LG전자에서도 상품권 주고 우리도 사은품 주고, 이거 솔직히 놓치면은 좀 아쉽지 않나? 완전 대박인데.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실장입니다. 이번 11월 달에도 LG전자와 굿엔프렌드가 준비한 풍성한 혜택 소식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수기입니다. 새로 출시된 오브제 정수기와 상하좌우 정수기를 설치 받으시면 모바일 상품권 10만원을 드립니다. 화이트, 실버, 네이비 상하좌우 정수기는 6년 장기 약정을 하셔야 받을 수가 있고요. 오브제 상하좌우 정수기는 약정 기간과 관계없이 상품권 10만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색상과 요금제 구분을 잘 선택하셔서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얼음 정수기 냉장고입니다. 기존에 전기효율 등급이 3등급이던 얼음 정수기 냉장고가 단종이 되었고요. 새로 2등급 제품으로 출시가 되면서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15만원을 드립니다. 메탈 색상의 양문형 얼음 정수기 냉장고도 상품권 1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타일러 소식입니다. 스타일러 일반 모델 5벌짜리와 오브제 3벌짜리 모델을 렌탈하시면 상품권 3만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브제 5벌짜리 모델을 렌탈하시면 상품권 5만원을 드립니다. 3벌짜리 오브제 모델이 일반 모델과 월 요금이 같기 때문에 상품권 혜택도 있고 가격도 저렴한 오브제 3벌짜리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안마의자 소식인데요. 몰디브 안마의자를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50만원 상당의 LG전자 프라일 아이케어를 드립니다. 프라일 아이케어는 LED 빛과 미세전류를 이용해서 눈과 피부에 탄력을 주고 주름을 개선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12월 10일까지 설치받으시는 분들께는 12월 31일 마지막 날에 신세계 상품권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를 통해 전달드리고요. 프라일 아이케어는 12월 말까지 설치받은 주소지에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린 모든 내용들은 LG전자에서 드리는 혜택들이고요. 저희 굿엔프렌드에서 추가 혜택을 더 드리고 있으니까요. LG전자와 굿엔프렌드가 드리는 혜택 모두 챙겨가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도 많이 물어봐 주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읽고 정성을 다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